그림 분석. 색상 팔레트. 이 그림은 따뜻한 오렌지빛 갈색과 황토색이 언덕을 덮고 있으며 부드러운 파스텔 핑크와 연한 보라색이 하늘을 감싸고 있습니다. 초록색 나무들이 언덕 곳곳에 점점이 배치되어 자연의 생기를 더해줍니다. 전반적으로 노을이 내린 듯 부드럽고 따뜻한 색조가 감돌아 차분한 느낌을 줍니다. 텍스처. 짙은 색의 나무나 언덕은 다소 거칠게 묘사되었고 하늘과 멀리 보이는 풍경은 부드러운 브러쉬 터치로 매끄럽게 표현되었습니다. 이는 가까운 풍경과 먼 풍경의 대비를 통해 입체감을 더해주며 그림의 깊이를 부여합니다. 색감, 재료 분석. 작가는 유화의 부드러운 텍스처를 사용해 밝은 빛과 따뜻한 공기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흩뿌린 듯한 붓질과 자연스러운 색의 혼합이 풍경에 살아 숨쉬는 느낌을 전달하며 전체적으로 아늑한 마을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작가 행위 분석. 화가는 높은 언덕에서 마을 전체를 내려다보며 조용한 일상을 묘사하려는 듯 보입니다. 집들이 작은 점처럼 펼쳐지며 구불구불한 길은 이 마을의 흐름을 상징하듯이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습니다. 작가는 집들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통해 인간과 자연의 평화로운 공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구도. 구불구불한 도로가 언덕 아래로부터 위쪽으로 시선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립니다. 도로가 화면의 중심선 역할을 하며 마을 곳곳을 연결하고 언덕 위에서 내려다본 넓은 시야가 마치 관객을 마을의 작은 전경 안으로 초대하는 듯합니다. 빛의 방향과 강도. 빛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부드럽게 흘러들어오며 전체적으로 그림의 은은한 조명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는 저녁 무렵의 부드러운 빛을 연상시키며 모든 풍경을 따뜻한 노을빛으로 물들입니다. 시간대 및 계절. 노을이 드리운 하늘과 언덕의 부드러운 빛깔로 보아 이 그림은 늦여름이나 초가을 저녁의 따뜻하고 평온한 시간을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가 온화하고 바람이 잔잔한 계절의 분위기가 그림 전체를 감싸고 있습니다. 화가의 의도와 감정. 이 그림은 멕시코의 국경마을 티후아나의 정체성과 독특한 분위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화가는 따뜻한 색조와 거친 질감을 통해 이 지역의 자연적, 문화적 특성을 강조하며 관객으로 하여금 그곳의 생명력과 열정을 느끼게 합니다. 티후아나는 국경을 끼고 있는 지역 특성상 역사와 이동, 그리고 경계를 상징합니다. 화가는 산비탈에 빽빽이 자리 잡은 집들과 구불구불한 길을 통해 마을 사람들의 삶과 역사를 시각적으로 드러냅니다. 마을과 그 주변의 황량한 풍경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꿋꿋이 삶을 이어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상징합니다.
화가의 철학은 단순히 풍경을 묘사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지역의 본질적인 정서와 문화적 맥락을 드러내는 데 있습니다. 강렬한 햇빛과 생동감 있는 붓터치는 티후아나의 열정과 활기를 시각적으로 전달하며 관객에게 그들의 삶의 리듬을 상상하게 합니다. 감성적 스토리텔링. 강렬한 태양 아래 티후아나의 국경 마을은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산비탈을 따라 빼곡히 자리 잡은 집들은 각기 다른 이야기를 품고 있는 듯 보입니다. 흙먼지 날리는 길은 구불구불 이어지며 마을 깊숙한 곳으로 관객의 시선을 안내합니다. 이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태양과 바람, 그리고 땅의 고요를 친구 삼아 하루를 보냅니다. 집 안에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흘러나오고 길가에서는 이웃들이 서로 인사를 나눕니다. 마을 위로 퍼지는 황갈색의 빛은 이곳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과 열정을 닮았습니다. 저 멀리 흐릿하게 보이는 평야와 도시의 경계는 마치 꿈과 현실, 희망과 도전을 동시에 상징하는 듯합니다. 이 마을의 사람들은 국경이라는 물리적 한계 속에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길을 만들어 나가며 그들만의 정체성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이 풍경은 단순한 마을의 모습이 아니라 이곳 사람들의 강인한 생명력을 증언하는 풍경입니다.